신난다. 우와, 나은이 또 삐뚤빼뚤한다.
나부터 삐뚤빼뚤.
소도 하고 싶어? 손 그냥 타.
아니야, 나 삐뚤빼뚤 하고 싶어.
어, 수호가 해봐 그러면.
아니야, 나 혼자 못해.
아니, 나은이는 스스로 하는 거야. 엄마가 안 도와줬어. 나은이는 혼자 하잖아. 안 해도 괜찮아. 아니, 안 해도 괜찮아, 수호야. 우와, 수호 잘한다. 실룩실룩? 실룩실룩? 우와, 실룩실룩? 야, 너네 부딪히겠다 그러다가 꽝 부딪히겠다.
엄마 싫어, 이렇게 하지 마.
수호야, 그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하다간 부딪혀.
왜?
조심해야 돼. 이거 봐, 부딪힐 것 같잖아.
왜 나은아 내근해야 내근해.
<laughs>
이거 하나 본 거야.
우와!
눈에 들어간 것 같지? 아니?
얼굴에 묻었어, 수호야?
이 코에 묻었.
코에. 멀리 해, 멀리.
응, 묻었다.
아, 이렇게 어색해.
떴어요.
한 개 나왔어, 한 개.
보내라고?
네.
수호야, 엄마 보고 해봐. 우와, 우와, 잘한다.
다은이 저거 싫어하더라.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꺼내서 흔들어. 그렇지. 이제 하은이 차례. 이제 하은이 차례야.
나 멈추 잠깐 열 번 하고.
돌아가면서. 열 번 한 것 같은데, 수호. 수호야, 꺼낼 때는 천천히 꺼내가지고 확 흔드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아유, 깜짝이야.
아니야.
조심. 아, 수호야, 그렇게 하면 쏟아지지, 쏟아지지. 바로 들어야지. 어, 쏟아졌어. 쏟아지면 거품놀이를 못해. 이제 하은이 줘, 수호야. 하은이 차례.
나도 하고 싶어.
어? 그래. 어, 하은아 얘기해, 수호한테. 수호야, 이제 내 차례야, 얘기해.
내 차례야.
너 왜 도망가냐? 왜 도망가?
내 차례야. 내 차례.
수호야, 하은이 차례야. 진짜.
<laughs> 이렇게 귀여워.
우와, 저 비눗방울 진짜 많이 나온다.
요즘에 좀 저렇더라고. 여기서 좀, 마- 좀 많이 나오더라고.
음.
<laughs> 나를 따르라. <laughs> 으.
아이고, 아이고, 비 와서 미끄럽네.
아이고. 그렇지, 소 벌떡 일어나지. 우와, 멋있어. 씩씩해. 다시 잡아라.
엄청 맛있었네.
소가 거꾸로 내려왔어.
엄마!
아니야, 소야. 일어나, 일어나. 조심, 조심.
너무 많이 내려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내려와, 너무 많이 내려와.
하은이 아파. 하은아, 일, 아따, 걸었다가. 하은이 이쪽으로 나. 됐다. 조심. 수호 머리 좀 봐.
왜?
<laughs> 수호야, 너 머리 진짜 멋지다.
왜?
우와, 우와.
진짜.
수호야.
다은아, 오빠 뭐 하는 거 볼래? 차동 다 볼래?
다은이, 다은이 미끄럼틀 탈 수 있게 도와줘, 수호가.
너 언니, 언니 어디 있어?
나 채봉하고 있었었는데.
언니, 언니, 언니. 어, 나 거기 젖어서 물이 많아서 옷이 젖어서 못 가, 언니.
우와, 우와.
언니 따라가 저기.
엄마 채봉 한번 해볼래?
엄마는 잘 못해. 수호가 힘이 세니까 잘하지.
엄마도 힘세 보여줘.
엄마 별로 안 센데? 우와, 우와.
밍, 밍, 뭐?
오이? 오이? 다은이도 오나? 수호야, 일어나. 다은이 내려올 수도 있어.
어, 기다려.
다은이 와?
안 오는데.
다은이 아직 안 와?
어, 우유, 우유, 나 우유 먹어도 돼요?
우유?
비눗방울 예쁘다.
잡고 올라가야지. 너 진짜 웃긴다. 손 안 잡고 올라가서 콱 넘어지면 어떡해.
먹어도 맛있는, 먹어도 맛있는.
무슨 맛을? 우와!
마술이지 완전.
대롱대롱 마술이야? 보여줘봐.
근데
응. 대롱대롱. 우와, 잘하는데. 잘하는데.
아, 뭐 신기해, 신기한 거.
신기한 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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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우와, 잘해.